아침에 환기도 시켜야 되는데 창문 열면은 냄새가 너무 많이 들어오고, 그리고 이제 그 창문을 다 차단시켜도 일단 집 밖으로 나오는 순간 냄새가 너무 심해요.
아, 그러니까 불이 워낙 크게 나서.
아무래도 기침도 많이 나오고 지금도 얼른 들어가려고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불편은 집안에서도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직접 확인해보기 위해서 집안으로 함께 들어가 봤는데요.
지금 보면은 저쪽이 화재 현장인 거예요.
네, 이렇게 창문 열면 바로 보일 정도로 가까워요. 또 화재 현장. 이렇게 지금 잠깐 연 건데도 이렇게 냄새가 들어올 정도로 좀 심하고, 불이 처음 났을 때는 이렇게 잿가루가 많이 날려가지고 창틀에 쌓이기도 했었거든요. 안내방송이 가끔 나와요. 그 화재 난 날에도 바로 이제 안내방송으로 주변에 이렇게 그 불이 났으니까 야외에 외출 삼가하시고 창문 열지 마라 이렇게 안내방송 나왔었어요.
야, 하늘을 뒤덮었어요.
어제 엊그제는 좀 덜한 것 같은데 오늘은 좀 더 심한 것 같긴 하더라고요. 좀 숨 막히고 혹시나 애기들한테도 좀 안 좋을까 봐 좀 걱정은 되는 것 같아요.
해당 아파트 커뮤니티에는 화재 현장에서 날아온 분진으로 인한 피해 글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지금 인근 주차장으로 와봤는데요. 주차된 차량을 보더라도 이렇게 분진이 쌓여 있습니다.
그렇다면 물류센터 인근에서 장사를 하는 상인들은 어떨까요?
냄새도 심하고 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도로에 다니지는 않죠. 매출은 떨어지긴 했어요. 여기 뒤에 빵집도 주말에 장사가 너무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
사람들 자체가 지금 안 다니니까 원래 주말에는 거의 뭐 6시 정도면 한 반 이상은 차 있어야 되죠. 아예 홀 한 팀도 없으니까.
물류센터 주변 농가에서도 화재 여파로 걱정이 커지고 있답니다.
제가 배추를 재배하는데 배추의 그 분진이나 이런 뭐 섬유 이런 것들이 날라와서 지금 배추밭에 지금 앉아 있는 상태. 또 이제 재 같은 것들은 이제 그 다음 날 오전에 비가 와서 그 이제 배추 잎사귀 사이사이로 다 들어간 상태예요.
그렇다면 실제 피해 규모는 어느 정도일까요?
제가 올해 심은 거는 한 9만에서 한 10만 포기 정도 심었고요. 지금 피해 본 거는 한 7만에서 한 8만 포기 그 전후 되는 것 같습니다. 애지중지 자식 키우듯이 키웠는데 지금 한순간에 그런 화재로 인해서 내가 피해 볼 줄은 상상도 못했지요. 근데 이게 나한테 현실이라는 게 지금 실감이 안 납니다.
정성껏 키운 결실을 한순간에 잃은 셈이었습니다.
이곳 화재 현장 인근에는 상가와 주거시설뿐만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공장들도 많은 상태입니다. 불씨가 확산됐다면 더 큰 피해로 이어질 수 있었던 상황인데요. 그렇다면 공장에는 피해가 없었을까요?
공장 역시 화재의 영향이 미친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
한 8시 정도에는 이제 정전이 발생을 했고요. 간접 손해가 큰 편이죠, 저희는. 실질적으로 이제 원래 특근이 예정되어 있었는데 그 인원들에 대해서도 그렇고. 그렇죠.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로 지금 냄새도 심하고 그런데 지금 언제 또 붕괴가 될지 모르니까 지금도 유의주시하고.